트바로티 김호중이 로또싱어에 출연하는 국보급 바리톤 이응광의 영상에 등장해 본방송을 향한 기대감을 드높이고 있습니다. 오는 이십일일 방송되는 엠비엔 인생역전 뮤직게임쇼 로또싱어 팔 회에서는 지난주에 이어 C조 가수들의 열창이 안방극장을 사로잡을 예정입니다. 이 가운데 십구일 묵직한 저음과 섬세한 테크닉으로 유럽을 매료시킨 오페라 가수 바리톤 이응광의 특별한 친분이 담긴 영상이 선공개돼 시청자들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습니다. 로또싱어 조별라운드 C조 특별 예측단으로 합류한 개그맨 박영진과 성악가 출신 트로트 대세 가수 김호중이 바로 그 주인공인데요. 김호중은 한 번 들으면 헤어나올 수 없는 정말 좋은 목소리를 가지셨거든요 라고 칭찬하며 로또싱어 가수들 중 가장 기대되는 싱어로 이응광을 뽑기도 했습니다. 이응광은 십 년 전 스위스 바젤 오페라단 전속 가수로 활약할 시절 김호중이 다짜고짜 연락을 해 형님을 만나러 가도 되겠냐라고 제안했던 과거를 회상. 펀치가 되게 좋았어요. 낯이 두껍다는 거조라며 김호중의 첫인상을 언급해 웃음을 자아냈습니다. 김호중의 자서전에도 언급되는 이 순간은 사실 이응광이 결혼한 지 얼마 되지 않은 신혼초, 이사한 지도 며칠 되지도 않은 집에 독일 유학 온 경상도 촌놈 김호중에게 오지 말라 할 수 없어 오라고 했더니 삼 박 사일을 먹고 자고 놀다 갔다며 펀치가 좋다고 말한 것입니다. 과연 트바로티 김호중이 추천하는 이응광이 어떤 무대를 꾸밀지 또 상위 육 인에 안착할 수 있을지 본방송을 향한 궁금증이 증폭되고 있습니다.
반응이 센 뉴스 씨비씨.